이 결혼 해도 될까요?
너 남한테 손 벌리는 거 싫어하지?
네? 어, 맞긴 한데.
그럼 관둬.
그치만 제 남자친구는 돈을 잘 버는데 남한테 손을 벌리다뇨.
사람들은 답을 알고 있는 일을 물으러 온다. 나는 모르겠고 신령님 말씀이 그렇다니까.
아, 그래도 자세히 들어보세요.
그래, 드러나 보자.
제가 내년 오월에 이 년 사귄 남자친구랑 결혼을 하거든요. 정말 다정하고 가정적인 사람이라 마음이 갔는데 먼저 프로포즈를 해줘서 결심하게 됐어요.
길다. 고민이 뭐야?
그게 남자친구가 너무 가정적이에요. 가족들을 정말 아껴서.
시끄럽다. 본론만 해.
남자친구 여동생이 이미 결혼을 했는데 남자친구가 그 집에 매달 용돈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가 문젠데?
제 뜻대로 언젠가 용돈은 끊겠다고 했어요. 근데 당장은 출산을 앞둬서 도와줘야 한다고 어머님이 그랬대요.
그래서 그 여동생이 문제다.
사실은 어머니가...
남친이 적잖이 효자겠어.
네, 어머니를 정말 많이 챙겨요.
가정적이라 좋다며.
그게 어머니를 너무 좋아해서 저랑 셋이 같이 데이트할 때도 있어요. 단둘이 여행도 종종 가고요.
첫 팔자구나.
네? 아, 첩이라뇨. 아, 남자친구한텐 저밖에 없어요. 절대 바람필 사람도 아니고요.
네가 아니라 그 집 남자들 아내가 다 그래.
네? 어, 무슨 말씀이신지.
네 남친 본처는 시어머니라 이 말이야. 널 만나도 다른 어떤 여자를 만나도 퍼스트는 그 아줌마 하나야. 너희 시어머니 시아버지랑 같이 안 다니지? 이혼한 것도 아닌데.
네, 맞아요.
거기 시아버지도 지 엄마를 본처로 둔 놈이야. 그러니 시어머니가 남편 사랑도 못 받고 살아 지 아들을 애인 삼는 거지. 너도 그렇게 돼. 그 집 남자들이랑 결혼하면 다 그리 되는 게야.